품목은 뭐가 있을까요?
공통적인 분모가 있는데 주류, 담배, 화기성 제품은 모든 국가에서 허용하지 않습니다. 특히 일본 가실 때는 쌀에 굉장히 민감해서 육류도 그렇고 그 부분만 조금 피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중국의 경우에는 그랜드 피아노,
그랜드 피아노가 안 돼요?
사치품이라서 안 됩니다.
어.
두 번째는 지구본, 세계지도. 예.
지금은 왜 안 되는 거야?
지구본과 세계지도에 나와 있는 이 중국이란 나라가 너무 작게 나왔다는 거예요.
아,
통관을 시켜주지 않겠다. 그 다음에 약품도 상비약 중에서도 감기약 정도만 허용이 되고요. 실제로 그 약 속에서도 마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허용해주지 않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식품에 대해서 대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보내드리고 있는 입장이고, 그리고 중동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종교적인 특성 때문에 식품 중에서 돼지고기 성분 품목들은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남미 쪽은 어때요?
멕시코 같은 경우는 식품이 아예 안 됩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품목들이 해당이 되고, 의약품 중에서도 마약에 대한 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대일밴드 이런 품목들도 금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음, 그래도 한두 개 이렇게 쓱 집어넣으면 안 돼요? 가져가고 싶어요.
사실 식품이 하나라도 나오면 검역을 중단을 합니다. 그러면 대기기간이 오래 지속이 되고 다른 박스에서 또 나왔다라고 하면 통관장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기본 500만 원 이상입니다.
그래도 술 한 병 안 될까요? 술 한 병만.
술 한 병을 안고 비행기 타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